유가는 경기가 좋을 때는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상품이에요. 유가가 빠지잖아요. 그럼 당연히 금값은 올랐을 거예요. 금 어디 갔냐 너. 하도 요새 금을 안 봤는데 금은 올랐을 겁니다. 이렇게 조금씩. 근데 폭발적이진 않아요. 지수가 하락하는 것에 대비해서는. 그럼 당연히 엔화도 올랐겠죠. 예. 엔화 약세네. 이럴 리가 없는데 이거 어제 자료인가? <laughs> 예. 오늘 목요일이죠. 예, 어제 자료 같은데. 엔화도 최근에 강세로 가고 있는 거예요. 114엔에서 112엔으로 떨어지니까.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는 우리 지금 미국장도 마찬가지고 현재 상태에서는 섣불리 저점을 논할 수는 없어요. 이미 10%가 빠져버렸어요. 8100이잖아요. 그러면 81포인트 빼면 7200 정도가 나오는데 지금 딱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되돌려 보면 2008년과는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예. 2008년은 확실히 금융위기에 대한 흐름이었는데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약간 뭐라 그럴까요? 처음에는 이 시스템적인 에러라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10월 한 중순만 해도 시스템적인 에러다, 이거는 시스템적인 에러여서 일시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한번 털고 간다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조금 방송을 하는데 좀 산만하긴 한데요. 이건 좀 양해를 해주세요. 예. 근데 어디서 이제 그걸 좀 생각을 바꿔버렸냐면 사실 지난주까지만 빠졌을 때만 해도 약간의 한 연초 흐름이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신 지금 미국이 지금 다우지수 주봉을 보고 계신데 2월 달에 이 정도의 변동성을 보여서 지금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다우지수 기준으로 이제 10%가 빠졌기 때문에 현재 연 2월 저점이죠. 미국 기준입니다. 우리는 다 깼어요. 하지만 미국 기준으로 한 24,000원 선에 멈춰주면 됩니다. 멈춰줘야 돼요. 근데 멈춰준다고 해도 워낙 월봉을 세게 때렸기 때문에 연말까지 장은 좀 내려놓고 있습니다. 장에 대해서는. 나스닥도 보면요. 주봉으로 먼저 봐야 되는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2000 미국 기준으로 2000에서 일단 붕괴는 갖고 있어요. 예, 깨지 않았어요. 근데 왜 자꾸 미국을 보냐 말씀드리냐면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 장은 사실 9월 달에도 좋지 않았어요. 근데 미국은 유독 강했습니다. 그건 왜 그랬냐면 미국이 금리를 올리고 달러를 강하고 국채가 올라니까 글로벌 증시가 한국을 팔고 미국을 가져간 거죠. 근데 실제적으로 그랬기 때문에 우리 장에도 끈덕지가 있었어요. 아, 미국이 올라가는구나.
근데 지금 미국이 빠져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거를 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만약에 다시 그럼 미국이 올라가면 또 미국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미국이라는 그 달러 강세라는 자금의 흐름의 특수성이 빠졌어요. 실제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다음 달에 우리나라가 금리를 올려도 주식 안 올라갑니다. 이렇게 또 늦은 거예요. 병신같이. 물론 이번 달에 올렸다고 해서 피할 수는 없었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지금 시장에서 어느 정도 11월 달 금리 인상에 대해서 좀 기대 요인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이미 이제 금리 차에 의한 외국인 수급은 빠져버린 상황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면 시장이 그러니까 지금 팔고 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심해요. 제가 너무 좀 심각하게 현상을 좀 분석을 하는데 일단 좀 심각합니다. 많이. 근데 중요하게 말씀드린 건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판단할 때는 지금 장이 빠지는 것은 이 주가의 본질적 가치에 대한 피크 논란입니다. 모든 게 피크 논란이에요. 고점 논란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때는 붕괴고요. 이건 붕괴고 완전 금융 자체가 망가지는 거였잖아요. 부도가 나는 꼴. 이는 부도였잖아요. 부도. 근데 지금은 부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제 조금 조금 좁혀서 들어오면 지수는 제가 어디가 뭐 오늘 당장 오후에 땡길 수도 있어요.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뭡니까? 지수 2100포인트 가고 코스닥 730, 40 간다고 내가 산 주식이 다 올라가느냐? 그게 아니지 않잖아요. 그럼 지금 고점 피크에 대한 논란이기 때문에 제가 예를 좀 들어드리면 시장이 이런 게 있어요. 뭐 성장주가 있고 대부분이 주식은 성장주로 봐야 됩니다. 예. 방어주가 있고 뭐 있는데 뭐 방어주 내수주는 별로 의미 없고요. 별로 의미 없어요. 결정적으로는 살아날 놈만 살아날 겁니다. 예, 항상 같은 이야기인데. 그리고 지금 정치 테마들 엄청 움직입니다. 정치 테마주. 뭐 이런 것들은 그냥 트레이딩 하면 돼요. 잡주가 제가 판친다고 영상을 맞추면 되는데 최근에 DY라든지 예? 이지라든지 서전기전, 우진플라임 전부 다 뭐죠? 다 인백 테마주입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그대로 그냥 트레이딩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럼 지금 조심해야 될 섹터와 앞으로 반등을 할 때 관심을 가져야 될 섹터를 나눠 드릴게요. 일단 지금 피크 논란이라는 거를 잡아야 됩니다. 지금 시장은 피크 논란이에요. 피크 논란은 뭐냐면 쉽게 말해서 미국 기준으로 FAANG 주식이 죽은 겁니다. 그럼 FAANG에 보면 애플이 있어요. FAANG이 처음 페이스북이죠. 두 번째가 아마존이죠. 애플입니까?
그 다음에 넷플릭스죠. 구글이죠. 알파벳인데. 그럼 여기서 지금 팡 주식도 죽고, 그 다음에 미국이 많이 죽은 게 뭐냐, 피크 논란이 나온 게 팡하고 다 기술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잖아요. 그럼 일단은 장이 올라올 때 하이닉스라든지 하이닉스 포함해서 삼성전자 같은 반도체는 일단은 후순위로 제끼셔야 됩니다. 후순위로 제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인터넷 업종이니까 특히나 네이버라든지 뭐 네이버, 카카오, 죄송합니다만은 아니면 기타 뭐 인터파크, 어쨌든 간에 뭐 인터파크, 뭐 더존 비존, 뭐 비즈니스온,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인터넷 업종들은 좀 피해야 됩니다. 못 올라와요. 자, 그러면 여기서 IT 중에서 삼성 SDI와 삼성전기가 있습니다. 삼성전기는 지금 박살이 났는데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2차전지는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어차피 다 죽어도 시장이 나중에 반등을 할 때 하이닉스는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오더라도 의미 없습니다. 못 올라와요. 반도체는 일단은 연말까지는 일단 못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장에서 비중이 큰 것도 있습니다만 이게 반도체가 하나의 경기 지표입니다. 반도체가 경기 지표예요. 그건 아시죠? 반도체는 경기 지표입니다. 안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차에도 들어가고 뭐 스마트폰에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잖아요. 예, 반도체는 경기 지표예요. 그래서 반도체는 일단 피하십시오. 지금 현재 왜냐하면 장이 좋으면 이런 말씀을 안 드려요. 확 빠졌기 때문에 어쨌든 반등의 속도를 말씀드린 겁니다. 일단 2차 전지는 MLCC보다는 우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전지는 무조건이 아니라 어쨌든 간에 버티시고, 응? 버티시고 수급이 빠지면 어쩔 수가 없는데 종목마다 좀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뭐 포스코 캠텍, 에코프로, 일진 머티리얼즈, 뭐 코스모 신소재, 신흥 SEC 이런 종목도 있지 않겠습니까? 무조건 버티세요. 반도체보다는 우위에 있어요. MLCC는 사실은 지금 삼성전기인데 저는 버티란 말씀을 드립니다. 당연히. 왜냐하면 얘는 turnaround가 붙은 거예요. 이 MLCC라는 것도 다 들어갑니다. 예, 이건 버티세요. IT는 요 정도 보고 나머지는 예를 들어서 아까 엔트를 다 버렸는데 스튜디오 드래곤 애들은 가져가야 돼요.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지금 빠져버린 JYP 있죠. 오늘은 제가 말씀 못 드리겠는데 여기서 조금 더 밀리면 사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왜냐하면 이게 뭐 경기 탑니까? 드라마가 경기 타요? 연애가 경기 탑니까? 물론 좀 탈 수는 있겠지. 근데 딴 거보단 덜해요.
휠라 코리아 같은 종목이 있어요. 이런 종목도 절대 버리지 마세요. 주가는 지금 좀 빠져 있는데 좀 놔둬도 됩니다. 자, 그러면 조심해야 될 섹터는 반도체, 그 다음에 인터넷. 예, 반도체 조심해야 됩니다. 못 올라온다는 소리예요. 인터넷 덜 올라온다는 의미예요. 덜 올라옵니다. 이런 거는 그냥 계속 보셔야 됩니다. 증권주는 어차피 시장과 상관되기 때문에 제가 굳이 증권주가 뭐라 말할 수 없어요. 자동차는 쳐다보지도 마세요. <laughs> 원래 안 가던 놈은 죽고 또 깨나도 못 갑니다. 최근에 뭐 015760 한국전력 같은 종목이 올라오는 거는 그냥 트레이딩 종목뿐이에요. 자동차는 버려야 됩니다. 정유화학주 같은 경우는 원래 배당주기 때문에 S-오일 같은 종목은 언제든지 기회가 옵니다. 이제 시장 대비 강할 종목이에요. 그 다음에 화학 같은 경우는 아직은 아닙니다. 여전히 아니에요. 어제 약간 뭐 대한유화라든지 뭐 이런 종목도 움직였는데 거의 상관없습니다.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화장품도 버리세요. 어차피 딴 거보다 매력이 없습니다. 대표적인 화장품도 성장주예요. 항공주는 제가 말씀드린 지금 유가 빠졌다고 항공주 절대 사지 마십시오. 항공주는 왜 그러냐면 유가가 빠지게 되면 당연히 항공 비용은 좀 싸게 듭니다만은 비행기 대부분 삽니까? 리스합니다. 그래서 이 운용 리스가 엄청 많이 들어요. 게다가 원화까지 약해요. 게다가 경기가 안 좋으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지금 주식으로 다 물렸는데 우스갯소리로 돈이 없어서 비행기 못 탑니다. 이도 대표적인 경기주예요. 왜냐하면 지금 주식이 빠진다는 거는 경기가 약해질 것 같아서 주식이 빠지는 거거든요. 네, 경기에 대한 문제입니다. 경기. 그러면 여기서 기본적으로 경기가 빠질 때 좀 덜 민감한 애들이 버티는 거예요. 민감한 섹터나 종목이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엔터테인먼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드라마나 이런 애들은 어차피 덜 민감한 거고, 반도체는 무지하게 민감한 거고, 인터넷은 지금 성장성에 대해서 그걸 걸려버린 거고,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이 SDI 같은 2차전지는 어쨌든 간에 계속 지금 키워가는 산업이고, 경기가 죽든 말든 이 하나의 이제 산업 트렌드가 바뀌는 거니까. 근데 삼성전기 같은 종목들은 2차전지보다 왜 조금 약하고 많이 빠지냐면 얘보다 시장 규모가 좀 작아서 그래요. 파급력이. 종목도 많이 없고 종목이 많아야 돼요. 네, 그리 가는 거고요. 제약주는 실제적으로 코스피 제약주는 이미 바닥이 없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개별주의 이슈가 있어요.
11월 말 정도에 다시 분식회계 관련해서 이슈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다시 지금 주가 위치가 처음 위치까지 와버렸는데 제가 판단할 때는 얼추 이거를 저점 잡을 필요 없어요. 지금은 차트 보고 저점 잡으면 죽습니다. 절대 차트 보고 저점 잡지 마세요. 왜냐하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지금은 시장이 붕괴됐잖아요. 네? 시장이 붕괴됐잖아요. 차트 보고 저점 잡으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이때의 시장과 지금은 힘이 달라요. 주식의 제일 오류가 차트를 분석할 때 시장 국면을 파악 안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시스템 트레이딩도 결국에는 시장이 변동성이 클 때는 까인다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바이오는 잘 지금 뭐가 제가 어떻게 이게 좀 됐다 안 됐다 판단할 수 없는 거는 일단은 삼성 바이오로직스보다는 얘는 개별 이슈가 갖고 있으니까 셀트리온의 주가가 멈춰줘야 됩니다. 근데 셀트리온은 언제 멈춰주냐면 이놈의 새끼들이 공매도를 덜 쳐야 돼요. 근데 계속 칠 겁니다. 계속 칠 거예요. 근데 셀트리온도 굳이 지금 우리가 차트 분석으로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차트만 보면 셀트리온은 15만원 가도 할 말 없는 차트고 다시 25만원 올라와도 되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은 의미 없어요. 대형주들은 특히나 장이 이렇게 좀 붕괴가 된다든지 시스템 에러가 생기면 이걸 보고 저점을 잡으면 작살납니다. 진짜 죽어요. 수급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외국인에 대한 매도가 엄청 지금 나오기 때문에 항상 그냥 요게 좀 멈춰야 돼요. 연기금 사고 하는 거는 삽질하는 겁니다. 이 자식들 미친놈들이죠. 셀트리온 주포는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매도가 멈추는 거를 그걸 수급을 보고 반전의 타이밍을 잡아야 돼요. 이거 멈춘 같나? 이래갖고 23만원 가고 한다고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거기서 여기 사가지고 만원짜리 먹는 건 상관이 없지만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럼 통신주 같은 경우는 그냥 안 빠지는 종목이에요. 근데 물론 당연히 032640이죠. 이제 왜 제가 이런 말을 강력하게 지금이라도 통신주 사세요라고 말씀 안 드리냐면 이미 내 주식이 20%, 30%, 50% 작살이 났는데 이거 사가지고 얼마를 먹겠냐 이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조금씩은 통신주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계속 강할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 타가지고 2, 3% 먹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이렇게 견조하게 움직이면 누구나 알기 때문에 신규 자금은 안 들어오고 조금씩 들어오고 애들이 안 팔아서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어제 예? JYP처럼 헛소리 짝 한번 하면 한 방에 작살날 수도 있는 것도 많이 오른 종목의 죄라면 죄예요. 죄고 수급을 좀 보면 외국인은 쉽게 주식을 안 살 겁니다. 제가 계속 <laughs> 말씀드렸는데 죄송하지만 주식 좀 사야 되는데 주식을 안 살 거예요. 왜 안 사냐면